그럼 된 거야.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저는 인디밴드 카키마젬에서 보컬과 기타를 맡고 있는 강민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촬영일 기준으로 해서 얼마 전에 신곡 냈잖아요.
네. 아, 그쵸. 네. 얼마 전에 저희가 신곡 냈죠.
그거는 반응이 좀 어때요? 좋아요 많이 <laughs> 올라가나요? 다른 거에 비해서?
다른 거에 비해서는 네, 조회수도 좀 나오고 있고 좋아요도 그렇고 댓글도 그렇고 좀 다른 거에 비해서 확실히 이 제목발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많아요? 그래 진짜 확실히 <laughs> 그러니까 자꾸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하니까.
아, 예.
그리고 마지막에 왜 좋아요를 눌러줘 하고 이게 끝나잖아요.
네네네.
그 부분만 딱 잘라가지고 유튜브나 이런 데에다 쓰고 싶더라고.
처음에 요 딱 그거 저희 써주시면 감사합니다.
그쵸? 처음이나 마지막에.
마구 써주세요.
근데 그렇게 짧은 거는 쓰면은 저작이 안 걸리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근데 그게 AI가 못 잡는 거지 사실상 그것도 저작권에 해당되는 거긴 하죠.
그쵸. 저희가 만들었으니까 저희 저작물이긴 한데 저희는 저희가 단속하거나 체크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음, 음.
많이 써주시면 많이 써주실수록 저희야 좋죠.
근데 뭐 그쵸. 지금으로서는 이게 많이 퍼질수록 또 얻어지는 이득도 또 있.
네, 저희한테도 도움이 되니까.
좀 크게 트셔야 될 것 같아. 크게 트셔야 될 것 같아요.
화려한 오후의 빛 펼쳐진 햇살이 커튼처럼 걷힐 때 찾아와 같이 놀던 친구들 다 웃고 떠나면 거리에 혼자 남은 듯해 갈라져 버린 어떤 것처럼 메워지지 않아. 늦은 밤이란 핑계 뒤로 이제 내 마음을 꺼내봐. Bring me up starlight. 뭐라?
오.
Bring me up starlight, starlight, starlight. 내게 돌아가는 길을 알려줘. Lead the way to you, you for you. 기다려줘 내게 닿을 때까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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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요. 근데 이게 원래 두 분이서 같이 부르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근데 이거 그냥 다 도태우 씨 목까지 다 한 거예요? 지금?
네, 지금 다 부른 거죠.
오. <laughs>
그래서 도중에 가사가 막 헷갈려서
이 노래는 어떤 좀 그 자전적 내용이 있는 거예요?
받았다면, 아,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어딘지를 잘 모르겠다.
그래서 누군가 이렇게 아 너희는 이쪽으로 가면 돼 라고 알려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등대같이 왜 길잡이를 해줄 그런 빛이 필요한 뭐 그런 느낌인가?
그쵸. 그래, 그쵸. 그래서 Starlight라고 저 별빛이 내가 가는 길을 이렇게 북극성이 이렇게 표시를 해주듯이 알려줬으면 좋겠다.
음. 아, 아, 아. 훅 들어갈 때 느낌이 되게 뭔가 익숙한 느낌이었어.
Bring me up 그거 알죠?
어어어.
Bring me up.
아, 근데 가성이, 이거 막 가성으로 하는 거 맞죠? 아, 이렇게 하는 가성이 되게 남다르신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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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좋죠. 예전에 그 노래 있잖아요. 그 포지션의 I love you.
음, 음, 음.
후후후. 그거 친구들이 그거 너 잘한다 그러면서.
오, 가성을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초보자인 것 같은데 핸드폰.
피해줘야지.
아직 그대는 오지 않고 또 하루가 지네요. 마중 나간 나의 마음은 또 혼자 돌아와요. 눈물에 번진 구름 같은 노을빛이 내리면 술 생각처럼 떠오르는 그대 얼굴, 그대 향기, 그댄 왜 나를 사랑했나요? 이렇게 나를 울게 하나요? 사랑이 슬픔인 걸 그때 알았더라면 그대를 그냥 지나쳤을까. 왜 저도 예전에 그 정말 좋아했던 여자가 있었거든요. 정말 좋아했던 여자는 함부로 다가갈 수도 없어. 그 약간 이 여자가 나를 밀어내면 한없이 멀어질까봐 그런 두려움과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말도 못하고 막 끙끙 앓았었던 그런 적들이 있었는데.
그치, 그치. 그런 게 있지. 그치, 그치, 그치. 그런 것도 있지. 맞지. 아, 근데 지금 여자친구 있다고 하지 않으셨나?
예, 예, 저는 여자친구 있습니다.
뭐 이 얘기 나가도 상관없나요?
예, 상관없어요.
오, 쿨한 사이?
저는 약간 여자친구의 과거도 존중해주고 나의 과거도 존중해주고.
그치. 근데 그리고 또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둘이 또 이렇게 잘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경험이 없으면 이제 서툴게 또 헤어지고 뭐 그런 거니까.
예, 예전에는 제 기준에 맞는 여자들만 찾아다녔어요. 이쁘고 막 몸매도 좋고 막 내가 한눈에 볼 때 반하고 막 그런 여자들이 좋았는데 지금은 좀 많이 바뀌어서.
음, 이거 좀 꼬아서 들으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여자친구도 이쁘고 되게 좋아요.
어. 아, 근데 부럽다, 근데.
아, 연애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너의 소리를 듣고 아직도 너의 손길을 느껴 오늘도 난 너의 흔적 안에 살았죠.
아,
아직도 너의 모습이 보여 아직도 너의 온기를 느껴 오늘도 난 너의 시간 안에 살았죠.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곳에 네가 있어. 그래 어떤가요 그댄, 어떤가요 그댄, 당신도 나와 같나요? 어떤가요 그댄. 길가에 덩그러니 놓여진 저 의자 위에도 물을 마시려 무심코 집어든 유리잔 안에도 나를 바라보기 위해 마주한 그 거울 속에도 귓가에 살며시 내려앉은 음악 속에도 네가 있어. 어떡하죠 이젠, 어떡하죠 이젠. 그대는 지웠을 텐데 어떡하죠 이제 우리.
요. 야, 아, 김경호 느낌 나네.
그 제가 어릴 때 그때는 친구들이랑 전부 락에 빠져가지고 김경호 막 부활 막
어. 아, 그러니까 아까 그 마지막 후렴 저희 끝 부분에 <laughs> 김경호 느낌 났어.
예, 예. 아예 질러버리자.
아, 김경호. 모창 돼요? 김경호 모창?
아, 예, 가능하죠.
<laughs> 짧게 한번 보여주세요.
저 어릴 때 진짜 많이 불렀는데 아스파라거스 한번 틀어주실래요?
김경호.
김경호의 아스파라거스.
언젠가 울며 넌 말했었지. 사실 내가 두렵다고. 사람들은 가장 아끼는 걸 제일 먼저 잃는다고. 하지만 미리 겁내지는 마. 어떤 준비도 하지 마. 그렇게 쉽게 널 잃고 삶 앞에 무너질 책임 없는 나냐. 많은 말로 널 붙잡고 쉽게 깨어버린 그 사람, 끼웠던 반지 되돌린 사람, 그와 함께한 추억들 모두 간직해도 괜찮아. 있는 것이 더 아픈 너잖아.
어우,
사랑해 마음이 가는 그대로 너를 맡겨도 내가 있잖아. 그럼 된 거야. 아, 힘들어.
그럴 때 비슷하다.
너무 높다.
아, 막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냐.
예, 바이브레이션.
어, 그거 되게 비슷하다.
진짜 어릴 때 많이 불렀어요.
어, 아,
오늘 이렇게 같이 driving 노래방? 이거 뭐라고 해야 되죠? Driving?
<laughs> 그냥 노래.
Driving talk? 예, driving talk를 함께해서 되게 즐거웠고요. 이런 경험이 저도 처음이라서 되게 신선하고 즐겁고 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때는 기타 가지고 오는 걸로.
네, 조그마한 기타 제가 어떻게 살 수 있으면 네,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조그만 기타 가지고 오는 걸로. 자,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여러분 또 다음에 꼭 다시 <laughs> 봐요.